칼직 찾아요.
공장님, 공장님, 공장님? 여보세요? 공장님? 들리시죠? 들리시는데 안 들리는 척 하는 거죠? 공장님! 안녕하세요. 공장님! 아, 공장님 뭐 하는 거?
차례.
안 보인대. 누가 눈이 안 보인대. 누가 눈이 안 보여. 누가 눈이 안 보여.
두 명 죽었대요.
누가 눈이 안 보여요?
칼직 찾아요. 칼직.
칼직이요? 왜요?
쿨링 쿨링.
에?
말해봐요.
앨리스님 사보한다.
뭐야? 어?
있어요? 이거 종을 쳐?
였습니다. 뭐야?
아는 비둘기 있고요.
아는 칼직이 죽었어요.
비둘기가 있어요.
아, 다시 생각해도 개웃겨.
왜
저 사람도 웃어가지고 그리고 내가 먹으니까 갑자기 멈춰서가지고.
아니, 아까 웃으시던데?
맞죠?
놀랬어.
알고 보면 오리 아니에요? 송골매나?
왜 말 안 하시지?
그니까.
아까도 보물방에서
아니 근데 아까 말씀하셨는데 쿨링 하면서 이렇게 막 웃으셨는데?
같은 오리가 전부 팔콘에 죽었을
노란
봐봐, 노란 색깔.
뭐야,
노란색 올라왔다.
뭐야?
뭐야?
아, 멈춰 찾아온대.
뭐야, 봉탄이 왜 이렇게 서러워해? 서러운 웃음소리가 들렸는데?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뭐지?
뭐예요?
공장님 도도새죠?
블라켓님이 비둘기래요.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누가요? 누가요? 누구요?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블라켓님이 비둘기래요.
뭉치지 마. 설마 이거 옮기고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뭐지? 왜?
뭐지?
이거 지금 다섯 둘 더 죽었어요. 둘 더 죽었다니까요?
봉탕님 말씀도 안 하세요?
아, 나 또 죽었어. 6시야 죽은 사람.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죽어?
루이비통님.
이거 우리가 뭔지
루이비통님 이리 와봐요.
왜요? 나 죽이게요?
이 안에 하나 있어요.
예?
하나 또 죽었다.
나 보여 여기서.
야! 대머리
하나 또 죽었어. 하나 또 죽었어.
왼쪽 금고에도 아까 하나 봤어.
열심히 하네.
있다.
여기 있다. 장의사 있나요? 장의사 없으면 신고할까요? 대머리 먹기 전에 신고하시죠.
뭐야? 이거 뭐야?
장의사. 야! 대머리가!
뭐야? 어? 뭐야?
제 앞에서 아니아니야 그런데님이 시체를 먹었습니다.
거짓말.
배고팠어요.
뭔 상황이에요?
제가 배고팠어요.
여러분.
제가
너무 티나게 드셨어요.
제가 대머리술인데요. 망할 시체 운반자가 시체를 4개나 넣어놔가지고 제가 심지어 그 시체 운반자가 끌고 가는 거를 금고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 먹었거든요. 손에 잡혀있는 상태로 끌고 가는 걸 먹었단 말이야. 나 총 맞기 전에 쿨링이 시체 운반자다. 쿨링! 감히 내 밥을 <laughs> 다 넣어놔? 지금 3마리나 들어가 있어 지금. 아니 이거 밥을 몇 개 꺼내줘야지 나한테. 이걸 다 갖다 기어 넣어놓으면은
이걸 설마 나를 대머리로 한 거야?
아니야, 나 안 먹었다니까.
도래도
님이 파
꼴랑 2개 먹었네. 이 빌어먹을. 금구에 방금 전 라운드에 3개 들어가 있었다니까? <laughs> 진짜 개빡쳐. 왜 죽었어?
봉탕님 목을 날려야 된다고요?
왜?
지금 봉탕님 죽여야 돼요.
왜? 나 2마리야! 아니 2마리라고!
네,
우와!
뭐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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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요.
먹었어.
뭐예요?
먹었어. 나 근데 못 이기는 것 같은데? 2개 남았거든.
대머리를 잡으려던 칼직분이 나가리가 되셨고요.
일단은 더러운 대머리 수리를 보내야 된다고.
안돼, 나 달면
아니 지금 대머리 하잖아.
봉탕이 맛있었어요?
어?
아, 나 앨리스님 뭐예요?
봉탕님 쏴도 돼요?
앨리스님이에요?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쏠 거야.
아니.
아,
우리가 둘이에요.
어? 아, 둘이구나.
젠장.
암살자한테
흉내가 없는 판이었어요.
젠장.